Haeoreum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여기는요, 지금 아르떼 뮤지엄이라는 곳 옆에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 근데 이 카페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영도에서 커피섬 영도에서 제일 큰 카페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이름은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이 아르떼 뮤지엄, 아르떼 뮤지엄은 공적인 장소니까 그 아르떼 뮤지엄을 지도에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카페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은 금방 찾으실 수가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배 모양입니다. 배 모양. 배 모양인데 이 조선계통의 일을 하시는 어느 그 사장님인지 회장님인지 아무튼 돈을 많이 번 그 사장님 혹은 회장님의 아드님이 이걸 만드셨답니다. 뭐 수백억이 투입됐다 그러는데, 아유 멋지네요. 여기 영도 살아도 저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이 과연 이 부산에 사는 분들이 이 영도에 있는 이 카페를 한번 눈으로 직접 보고 싶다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답니다. 뭐 그럴 만도 하네요. 뭐 하여튼 뭐 어마무시하게 뭐 큽니다. 뭐 저 야외도 있는데 오늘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야외는 사람들이 없네요. 어쨌든 뭐 크리스마스 뭐 하려고 저 전등은 또 멋지게 달아놨네요. 야, 이거 조금 떨어져서 한 50m 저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로 바다입니다. 바다. 바다 지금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우리 Haeoreum님은 바다가 무섭다고 쫄아가지고 <laughs> 아, 나를 덮칠 것 같다 하면서 바로 옆에 붙어서 한 바퀴 빙 돌고 왔습니다. 한 2km 되는 길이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 나오고 했는데, 예, 다음번에 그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야간의 부산 신항만대교의 모습을 또 장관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여기, 아이고, 여기 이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제가 탐문을 해보니까 이게 이제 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뭐 커피 한잔하고 빵 한 조각 뭐 이렇게 하면은 10,000원을 훌쩍 넘는답니다. <laughs> 거의 뭐 2만 원에 육박한다 그러니까 조금 거시기 합니다. 아무튼 그렇고 오늘의 도론도담은 이 임제종의 그 양기파, 양기파, 양기방회 스님 되겠습니다. 양기방회 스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만나본 일은 어떠한가? 서주의 구봉사에 놀러온 냉시 소년은 성이 냉시입니다. 중국에는 뭐 엽시도 있고 뭐 섭시도 있고 많죠, 그죠? 섭시는 어디 누가 대표냐? 천녀유혼의 그 왕조현이 분한 섭소천이 대표입니다. 대표. 섭시도 있고 뭐 이상한 성씨 많습니다. 뭐 그러니까 냉시가 뭐 있을 수가 있죠, 그죠? 나 여기서 살 거야. 절에 놀러 왔는데 막 거기 눌러 앉겠답니다. 마음에 들었어. 예. 담주의 도산에서 삭발하고 스님이 됐다. 상쾌하군. 예, 뭐 스님이 되기 위해서 이제 태어난 그런 인물이죠, 그죠? 자명선사를 모시면서 가르침을 청했는데 스승님 가르침을 하고 쫓아가니까 창고에 일이 많다네 가보게. 이게 좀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이제 비싸게 구는 거야. 비싸게. 매번 미루기만 할 뿐이었다. 스승님 가르침을 하니까 나중에 자네 자손이 천하에 퍼질 것인데 뭘 그리 서두르는가. 뭔가 아는 선사님이죠. 그런데 비가 오는 어느 날, 오늘은 꼭 말해 안 하면 알지. 멱살 잡고 이제 흔든 겁니다. 멱살잡이. 이럴 용기도 있어야 돼. 깨를 하려면 이런 용기도 있어야 돼. 사부의 멱살을 잡고 흔들 용기 있어야 돼. 돈 내놔라고 흔드는 놈 호로자식이지만은 깨를 주시오 하면서 흔드는 이런 건 이제 효자죠, 그죠? 자, 자명선사의 한마디에 깨달음을 얻었다. 자네도 이 일을 알지 않나. 그만두게 그만둬 하는 순간 이게 이제 견성성불 해버린 거죠. 아 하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기 안에 있는 뭔가를 이제 발견한 거야. 예. 일단은 안에서 <laughs> 발견을 해야 됩니다. 자, 그 후 원주의 양기산 보통선원에서 가르침을 폈다. 자, 물살 급한 강물에서 낚시를 하면 어찌해야 큰 자라를 낚을 수 있습니까? 하니까 허공 밖으로 손을 내밀어야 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는구나. 동문서답 같죠, 그죠? 동문서답. 자, 아는 일은 어떠합니까? 그러니까 구름이 고갯마루에서 일어나는군. 이거는 뭐 서문동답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솜씨 좋은 선지식은 역시 이러하군요 하고 아는 체 하니까 말이나 외우는 놈이로고 해버리죠. 당장. 잘 들어라. 한 번도 보지 않는 이것이 큰 잘못이다. 저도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말을 했답니다.
자, 어디서 떠나왔는고 하니까 관음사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관음의 발밑을 한마디로 일러봐라. 조금 전에 만나보았습니다. 이 제법 하는 거죠. 조금 전에 만나보았습니다. 그래, 그럼 만나본 일은 어땠느냐 하니까 우물쭈물 어버버버, 이제 2단 콤보만 들어가도 이제 헤매는 거죠. 이제 3단 콤보 가면은 이제 뭐 더 헤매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네가 대신 말해봐 하니까 합죽이 합, 예, 이렇게 됐죠. 저놈들은 서로를 바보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말해보시오. 예, 이 관음의 발밑을 만나본 그런 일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 저 구독자님들 혹은 이 시청자님들도 한번 일러보십시오. 한번 말해보십시오. 저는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완전히 뭐 남문 북답 같고 북문 남답 같고 뭐 헷갈립니다 이거. 자, 어쨌든 간에 이거 이 냉시 소년이 이 출가를 해서 된 양기 방회 스님 대해서 만화로 일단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을 텍스트 부분 쭉 이렇게 살 넘기면은 텍스트 부분이 나오죠. 그죠? 양기 방회 스님 992년에서 1049년, 주로 이제 11세기 전반에 활약을 하신 분이죠. 근데 뭐 오래 살지는 못하셨네요. 뭐 8년이니까 50 한 4살, 57, 58에 이제 입적하신 분이죠. 그죠? 자, 22살에 출가한 초원은 어머니의 권유로 행각에 나서 분양 선소 선사를 찾아갔다. 분양은 초원의 입시를 허락하지 않았는데 이상한 것은 초원을 대할 때마다 온갖 욕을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선사들을 비난했다. 이런 식으로 2년이 지나자 초원은 비록 말이긴 하였지만 강력하게 가르침을 줄 것을 분양에게 요구했다. 여기까지만 보시고, 자, 또 이 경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 뭐 글자 보는 것보다 이거 보는 게 훨씬 이제 낫죠, 그죠? 피로도도 덜하고 흔들리는 화면으로 글자 보시면은 피로하죠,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수평이 어느 쪽이 수평이? 예, 수평이 이제 맞네요. 그러자 분양은 크게 화를 내며 이 죽일 놈이 이제 날 비방하는구나 했다. 그리고는 몽둥이를 들고 때리면서 내쫓으려 하자 초원이 사과하려고 입을 열었다. 이때 분양이 손으로 초원의 입을 틀어막는데 그 순간에 초원은 크게 깨쳤다. 이 내부에 있는 뭔가를 발견한 겁니다.
그러고 한 말이 알고 보니 임제의 도가 별것이 없구나 라고 하니 임제선사가 깨달음을 얻을 때 알고 보니 황벽의 불법도 별것 아니었군 이라고 했던 과보를 받은 셈이 되었다. 초원이 뒷날 석상산 숭성사에서 가르침을 펴니 석상초원선사 혹은 자명선사라고 불렀다. 라고 불렸다. 예, 불렸다가 맞네요. 만화에서 방회가 몇 년을 따라다니며 가르침을 달라고 졸라대도 엉뚱한 소리만 해대다가 자신의 멱살을 잡고 흔들어대자 석상이 비로소 가르침을 준 것은 바로 스승이 자신에게 써먹은 수법을 그대로 쓴 것이다. 이런 방법은 궁금증이 최고조에 달해 이를 해소하지 않고는 도저히 살 수 없다고 느끼는 마지막 순간에 가르침을 주는 것으로 이후 임제종의 많은 선사들이 비슷한 방법을 써서 제자들을 궁극의 깨달음으로 인도한다. 방회는 후에 양기산에서 가르침을 펴 양기선사로 불렸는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가르침을 펴니 양기파가 만들어졌다. 양기의 법 계보를 보면 혜능, 남악, 마조, 백장, 황벽, 임제, 흥화, 남원, 풍혈, 수단, 분양, 석상, 양기, 양기로 내려오니 임제종 안에서 하나의 분파가 생겨난 것이다. 양기파는 처음에는 황룡파, 황룡해남의 황룡파죠. 황룡파에 밀렸지만 남송시대가 시작되면서, 남송은 1127년에서 1279년까지입니다. 12세기죠, 그죠? 12세기, 13세기 뭐 요 정도 볼 수 있겠네요. 남송시대가 시작되면서 전성시대를 열었다. 이후 중국 선종의 스님들은 주로 양기파의 제자들인데 한국의 조계종도 이 계열이다. 예, 우리 대한민국의 조계종도 이 계열이랍니다. 양기가 활동할 당시에는 952년 남당의 정과 균이 편찬한 조당집과 1004년 송의 도원이 편찬한 전등록 등 선대 선사들의 선문답을 담은 책이 널리 퍼져 있던 때였다. 오, 야, 여기도 조명의 색깔이 좀 변하는데 좀 단조롭네요. 좀 화려하게 뭐 다양하게 이렇게 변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런 책들이 나오기 이전에는 선대 선사들의 선문답을 알고 싶으면은 전해줄 사람을 직접 만나야 했지만 이제 책을 통해 보다 쉽게 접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제자들이 양기의 법문을 모아 만든 양기록을 보면 선문답할 때 활과 방을 사용하는 것이 나온다. 그런데 방의 경우 실제로 몽둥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30방을 맞아라고 말하는 식이다. 이는 실제로 몽둥이를 휘두르던 덕산방이 변형된 형태로 임제종에 수용된 것을 말하는데 당시의 사회 상황과도 관련이 있는 것 같다. 이제 저의 내피셜이죠. 양기가 활약할 때는 중국을 다시 통일한 송의 건국 960년 이후 70년 정도 지난 시기로 5대 19의 혼란기를 끝내고 찾아온 태평성대의 시기였다. 따라서 이런 사회 분위기가 선종에도 반영되어 실제로 몽둥이로 두들겨 패는 방식이 말로 패는 방식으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높다. 뭐 저의 내피셜입니다. 어디까지나. 여하튼 양기가 선객들과 문답을 벌인 것을 보면 과격한 언행은 하지 않지만 조금도 거침이 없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 만화에서 보듯이 선객들은 자신들의 질문에 대해 그 자리에서 바로 대답을 듣거나 혹은 자신이 터득한 수준에 대해 즉시 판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양기에게 몰려들었을 것이다. 예, 저의 내피셜. 자, 사실 양기가 나오기 이전에 임제종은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었다. 임제의 뒤를 이은 흥화존장은 남원 해용만을, 남원은 풍혈연소만을, 풍혈은 수산성염외 일명만을, 수산은 분양만을, 분양은 석상만을 길러내는 데 그쳤다. 혼란했던 사회 탓인지 법안종과 운문종에 눌려있던 임제종은 양기라는 큰 인물이 나오면서 제2의 전성기를 맞게 된다. 예, 그러니까 인물이 나야 됩니다. 인물이. 이렇게 이제 사실 선종의 역사를 보면은 그 밑에 훌륭한 인물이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 흥망성쇠가 결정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죠? 교종도 뭐 그런 측면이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교종은 이제 뭐 교리가 있으니까 명맥을 유지를 하는데, 이거는 불립문자잖아요. 불립문자 직지인심이니까 교회 별전 뭐 이런 거니까, 제자가 이게 최소한 스승급으로 깨치든지 아니면 그보다 더 뛰어나든지 이걸 못하면은 망하는 거야. 대가 끊기는 거야. 아니면은 비실비실하고 뭐 겨우겨우 명맥을 유지하든지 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요 선종의 특징이죠, 그죠? 자, 이게 뭐 이제 배처럼 생겼는데, 예, 카페에 1층, 2층, 3층, 4층까지 있네요. 4층까지 있는데 아무튼 뭐 거대합니다. 예, 거대하고 저기서 밖에서 보면은 요 밖에서 이 여름날 이렇게 보면은 바다도 감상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럴 목적으로 이 바닷가에 이 거대한 카페를 만든 것 같습니다. 이게 수백억이 들었답니다. 수백억이. 근데 수백억이 들었는데 이걸 과연 소위 말해서 수지를 맞출 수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예, 이상 아르떼 뮤지엄 옆에 있는 군함 모양의 거대한 카페 옆에서, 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